거목이? 자, 또 하트가 나왔다. 조금 자랐어요, 거목이. 힘이 깃든 것 같다. 이거 파괴하는 보람이 있겠어. 지금은 시키는 대로 하는 수밖에는. 죽어라. 밭을 갈고 다음 과제를 해결해라. 자, 다음 과제. 야, 니네 안 되겠어. 다 한번 모여. 집합. 자, 집합해봐. 다 온 거야? 몇 명 안 돼. 여기 퀘스트하고. 보안이 거목에 관심이 있으신 모양이네요. 촌스럽던데? 위문을 가진 적 따위는 없습니다. 아까 수확한 양배추는 드셔보셨어요? 양배추를 먹어보십시오. 먹자. 먹어봐 달래. 오, 대단합니다. <laughs> 뭐가 대단합니다. <laughs> 자, 음식을 먹으면 만복도와 체력이 회복된다. 회복약이 별로 없으니까 야채로 버텨야 됩니다. 조마조마했다. 후니씨 같은 빌더가 될 겁니다. 자, 알았어. 열심히 해. 뭐야? 달성. <laughs> 오케이. 잠깐만. Quest new, 이거 new 뭐지? New? New. 조사한다. 아, 그냥 설명이 나오는 거네요. 설명이 그냥 좀 나왔어. 자, 밀을 수확해야 되는데 밭 확장도 해야 되고, 일단 얘들 잠자리부터 좀 해주자. 왜냐면 불쌍하니까. 밤 되면 어디 잘 데가 없어요, 애들이. 일단 있는 재료를 이용해서 <laughs> 이 노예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데서 살 필요가 없어. 너무하다고요? 네. <laughs> 자, 일단은 허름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벽을 한 50개 만들어야겠다. 벽 50개. 어떻게 할까요? 지금 만들어줄까요? 아니면 그냥 갈까요? 아, 인성을 한번 볼게요. 그냥 가요? 어떻게? <laughs> 말이 없으니 그냥 갈게요. <laughs> 자, 일단 집을 만들어 주고요.
어서와.
어서와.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누르고 여기도 방을 하나 만들어 주죠. 짠. 그래도 넓은 편이야. 한 5평은 되겠어.
그리고 문 2개, 아, 문 1개. <laughs> 문 1개. 문 1개를 놔주겠습니다. 자, 뭐 재촉하지 마. 나 지금 방 만들고 있어. 퀘스트 좀 이따 하면 되잖아. 좀 지저분한데 너무, 그치? 내가 잘 거 아니니까 괜찮아. 자, 앞으로 열심히 일하면 여기 집을 내가 이쁘게 지어줄 거야. 됐어. 그 다음에 몇 명이지? 하나, 둘, 하나, 둘, 세 명. 두 명, 두 명. 그래도 니네 개인실을 내가 하나씩 해준 거야. 자, 돌도 놔주고요. 자, 뭘 안 놓은 게 있나? 뭔가 완성됐다 뭐 그게 안 나오네. 한 건가? 완성이 된 거야? 잠깐만. 다시마 하나 먹고. 많이 배고파. 조개구이 먹자. 조개구이를 3개를 요리한다. 자, 여기도 넣는다, 요리한다. 넣는다, 요리한다. 자, 3개 만들게요. 고등도 괜히 여기다 넣자. 자, 바다의 소리를 들으면서 자라. <laughs> 이렇게.
어서와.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자, 퀘스트 아직 안 할 거야. 왜냐면 아직 준비가 안 끝났어. 다 자랐어. 이거 뭐 박수 외쳐? 됐어. 이제 잠잘 때도 있고, 그쵸? 하나, 둘. 저게 다 됐다. 바빠. 은근히 바빠졌어요, 게임이. 계속 뭘 해야 돼. 수령한다. 됐어. 그 다음에 안에 침대 있지? 2개, 하나. 아라레 자리. 일로 오면 좋은데, 이게 나중에는 그 이름을 지정해서 그 침대로 오게 할 수 있어. 뭐 나쁜 마음이 있는 건 아니야. 자, 이렇게. 또 뭐 있나? 우리 아까 가져왔던 거 다 없어졌어. 그거는 쓸 수가 없네. 됐고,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됐습니다, 마을이. 자, 수납함. 수납함에 넣을 게 뭐 있나? 이거 다 넣자. 넣고, 돌도 넣고, 모닥불은 넣고, 풀도 넣고, 다 넣어요. 자, 먹을 것만 빼고 다 넣습니다. 자, 이제 준비가 됐죠. 깔끔해 이제. 자, 됐어.
다 모여. <laughs> 자, 퀘스트 돌턴. 차코에게 이곳 얘기를 듣고 반신반의하며 와봤다만, 빌더와 물건을 만들게 될 줄이야. 집도 만들 수 있겠지? 침실로 바꿔주었으면 해. 빨간 문이 달린. 자, 2단 이상의, 나 다 만들었어 지금. 목재벽과 판자바닥. 자, 조명 한 개. 내가 좀 빨랐지? 자, 지금 빌더의 위대함을 느꼈네. 좋아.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자, 자네와 함께 거목을 키우도록 하지. 다른 주민들을 위해 방을 만들어주게나. 자, 밭을 넓히려면 씨앗이 필요할 테지? 내 수염에 붙어있던 걸세. 야, 수염에 붙어있었어, 씨앗이. 자, 양배추 씨앗 3개. 달성. 밀 안 주고? 아, 하트. 자, 또 있어요. 퀘스트. 양배추 씨앗도 늘었으니, 이건 새로운 거다. 농기구 장식과 땔감을 놓아 특색 있는 농가의 침상으로. 자, 그러면 이제 진정한 일꾼의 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노가다 하는 사람들, 삽이 이제 방 안에 가게 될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분세기님, 안녕하세요. 자, 10개? 20개. 아니다. 일단 양배추 심어. <laughs> 일단 3개 심자. 3개 심고, 안녕하세요. 3개 심고, 그 다음에, 맞냐? 됐어. 자, 삽, 농기구 장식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땔감을 만들어서 방 안에 넣읍시다. 여기다 넣어볼게요. 넓은 데로 가자. 아니, 여기가 더 넓다. 여기가 창고에 어울려. 자, 삽을 벽에다가, 안 돼? 아, 요렇게. 그다음 땔감. 뭐가 부족하지? 왜 안 되는 거야? 다시 한번 볼게요. 땔감을 놓아 아까 완성한 침실에, 혹시 침대가 2개가 있어야 되나? 아, 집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집 침대를 하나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침대를 놔볼게요. 자, 고등은 포기.
자, 됐죠? 작은 농가의 침상. 정말 대단해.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아낌없는 박수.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네. 자, 또 다음 퀘스트. 아주 훌륭한걸? 농가의 침상이 된 걸 깨달았나. 바닥이 흙이라, 이거, 바닥이 흙이라 그런가, 진짜. 특색 있는 방은 떨구는 양도 더 많을 걸세. 거목 키우기 과제에 도전할 수 있겠어요? <laughs> 이 썩은 흙부터 해결해야겠군. 자, 신비한 일족이 있었다고 들었네만. 흙은 나중에 생각하는 걸로 하고, 이 씨앗으로 밭을 넓혀줘. 자, 양배추 씨앗 2개. 씨앗 계속 준다. 달성! 오케이. 자, 심는다. 하나, 둘, 됐어요. 자, 어쨌든 거목이 자라서 기뻐요. 자, 밀 수확과 밭 50칸 일구기예요. 동쪽에 있는 촌락터에 밀 씨앗이 숨겨져 있다고요. 자, 밀 씨앗을 찾아와 주세요. 지도의 목적지가 표시되었다. 지도를 보면 어디 있을까요? 왼쪽에 있습니다. 왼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아직 해결하지 못한 거는 없나? 총독의 머리 위에 미션이 있네? 못 봤어. <laughs> 목표는 되는 거. 아, 이 친구가 이 세 가지를 줬었죠. 맞아. 깜빡했네. <laughs> 밭을 확장하려면 허수아비가 있어야 되는데. 밀씨앗 먼저 가지러 가자. 먼저 밀씨앗을. 무기도 만들 수 있나봐. 몽댕이. <laughs> 곤봉. 시도 전용 장비. 나는 칠 수 없나봐. <laughs> 자, 우리 퀘스트를 먼저 밀 수확을 먼저 하러 가봅시다. 가자. 왠지 돌 가져가고 싶어. 어? 마치 그 디아블로 같이 맵이 우리가 갈 때마다 확장이 돼요. 전부 다 보이지 않고 우리 그 시야가 있어요. 디아블로처럼. 자, 돌아서 가자. 쥐다. 촌락터의 우글우글. 뭐야? 잠깐 내 얘기 좀 들어줘. 예전에 밀 창고로 쓰던 곳이 있거든. 그 뒤로 입에 거미줄 맞추고 있다니까. 절대 가까이 가지 마.
아기가 없는 귀엽고 사랑스러운 거대쥐야. 적극적으로 말을 걸어봐. 자, 그래요. 플스는 게임이 많아서 이거 하나 다른 것도 재밌는 거 많은데. 자, 일단 시도야. 얘들 침 뱉는 애들이다. 다 잡자. <laughs> 야, 다 잡어. 이것들이 어디서 침 좀 뱉어봐. 야, 다 몰려 있어가지고 잡고 가자. 이 레벨이 상승했다. 자, 새로운 레시피를 더 올렸다. 뭐지? 돌검? 드디어 공격력 18짜리 돌검이. 응? 내가 싸우는 모습을 보고 무기를 떠올린 거야? 새로운 무기가 떠오를 듯하군. 모루에서 한번 만들어봐. 알았어. 가자. 검 만들자. <laughs> 드디어 검이 나왔습니다. <laughs> 자, 빨리 뛰자. 스위치도 괜찮게 나온 것 같은데요. 스위치 거들로 사도 아무 이상이 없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우리 돌검을 만들어서 갑시다. 왜냐면 이제 앞으로 무서운 애들이 나올 것 같아. <laughs> 두 개. 아, 시도는 전용 장비만 낄 수 있나? 혹시 우리 마을 주민들한테도 줄 수 있는지 보죠. 못 주네. 장비 돌턴. 너 하나 가져. 아싸. <laughs> 이제 마물들이 쳐들어오면 같이 싸울 거예요. 돌턴도 싸울 수 있는 친구예요. 아, 장비? 장비. 좋다. 드디어 돌검이. 자. 뭐지? 배고픈가? 배고파. 양배추 먹자. 일단. 요게 3개만 구워갈게요. <laughs> 양배추도 요리가 되네. 오이. 뭐지? 요리한다. 아, 그건 요리가 된 거였구나. 그럼 양배추를 3개만 요리를 하자고요.
오케이. 좋습니다. 이번 작은 참 요리를 좀 기다려야 돼가지고 요리하면은 좀 기다려야 돼요. 이렇게 바로 나왔었는데요. 그쵸? 그래도 기다리는 그 보람이 있어요. 됐어요. 야채볶음. <laughs> 아니, 양배추 하나로 야채 볶음을 만들 수 있단 말이야. 좋아. 수령 있어요. 이제 돌칼도 생겼으니 퀘스트를 하러 가봅시다. 가자. 자, 무시해. 침 뱉어도 참어. <laughs> 그쵸? 자, 밤에 돌아다니는 마물의 주의. 그놈 있어요. 밤만 되면 나타나는 놈. 세다. 좋았어. 드디어 데미지 10을 받습니다. <laughs> 자, 가자, 가자. 자, 도망가. 저 물음표. 아까 그 쥐죠? 가자, 가자. 몬스터가 잠이 들었습니다. 아, 밤이 되면 몬스터는 잠이 들어요. 이거 뭐야? 물음표 있어. 뭐지? 조사한다. 신비한 돌에 글자가 새겨져 있다. 문자를 읽겠습니까? 네. 이 빌더 퍼즐을 섬의 각지에 남긴다. 새로운 지혜와 빛나는 보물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여기서 끝나 있다. 뭐지? 말투 한번 건방진데? 상관없지. 하고 싶을 때 해봐. 자, 뭐죠? 이거 가져갈 수 있나? <laughs> 아, 톱불! 안 돼, 아직. 이게 뭐지? 이건 다 안 부서지잖아. 뭐야? 어? 어? 뭐야? 뭐가 생겼어? 물 내렸더니 됐어요? <laughs> 조사한다. 뭐 동전이 있어. 작은 메달을 손에 넣었다. 모으면 뭔가 좋은 일이. 자, 모으는 건가 봐요. 어서 와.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깜짝이야. 너무 크게 해놨다. 잠깐만, 소리 좀 줄여야겠네. 자, 그리고 이제 퀘스트. 달려, 달려. 원래 이거 나무 뿌리가 있었는데, 그쵸? 이자.
스태미나. 밥 먹어. 이게 스태미나 음식이 따로 있을 것 같은데, 그쵸? 왜냐면 이게 뛸 때 스태미나가 달아요. 자, 혹시 여기에 씨앗이 있는 건가? 어쨌든 위로 올라가 보자. 자, 퀘스트가 이쪽에 있어요, 지금. 저기 있다. 가보자. 드디어, 아니다. 아이고, 돌이 나오네. 벽도 있어. 돌바닥이다. 드디어 돌바닥이 있네요. 이 시도하고 같이 부실 수 있으면 좋은데, 그쵸? 이거 다 가져갈 텐데. 몇 개만 가져가자. 혹시 모르니까. 아, 일단 퀘스트. <laughs> 아, 나 이런 거 보면 왜 이렇게 가져가고 싶지? <laughs> 위에 뭐 털고 있는 거 봐, 시도야. 야, 모닥불 챙겨. <laughs> 이건 우리 너무 가난해. 이거 대나무인데 이거 챙겨. <laughs> 파밍력. 맞아. 아, 괜히 이런 거 보면 가져가고 싶어. 놔둬도 되는데. <laughs> 나중에 다 만들 수 있는데, 그쵸? 이거 가져가. 이거 농장에다 심으면 좋을 거야. <laughs> 이 바닥재는 뭐지? 야, 이도야, 안 되겠다. 우리 퀘스트 먼저 하자. <laughs> 야, 올라와. 안 돼, 안 돼. 그만해, 안 되자. 뭐야? 여기서 뭐해? 자, 마물한테 습격당하진 않나. 무기를 잃어버리지 않나. 정말 운도 더럽게 없구나. 뭐지? 모루를 쓰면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만들기에 손을 댈 수도 없고. 밀 씨앗과 맞바꿔서 노송나무 막대를 장비시켜줬으면 좋겠는데. 혼자 한 말인데 내가 다 알았어요. 지금 혼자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진심 무기가 필요해. 이거 뭐야? 나 하나 있죠? 이거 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있죠? 가져. 좋다. 끝내주는 노송나무 막대네. <laughs> 이 무기를 어디서 난 거야? 여잔가? 여자 같아요. 그죠? 그런데 빌더면 위험한 사람이잖아. 아니야. 난 위험한 사람 아니야. 교단의 가르침에 따라 이 촌락터를 파괴할 수 있게 됐으니까. 뭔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개미야 뭐야? 자, 개미가 집을 지었거든? 내 무기도 저 녀석들 때문에 부서진 거야. 자, 답례는 꼭 할 테니까. 아래로 내려가서 싸우자. 아이언 앤트. 자, 이거 가져가. 아유. <laughs> 자, 안 돼. 파밍력 더 이상 안 됩니다. 이러다 죽을 수도 있어. 얘들아, 개미 잡어. 난 이걸 챙길 테니 너희들은 개미를 잡아라. 엄청 많네. 안 돼. 도와주겠다. 도와줘야 돼. 개미 잡자. 오, 엄청 많어. 이도야. 다행히 한 방에 잘 죽네.
오, 안돼! 좋았어. 다행히 약하다. 한 방에 죽네요. 이쪽에. 한 방에 죽네요. <laughs> 개미라 그런가 봐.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자, 아이언 엔트를 쓰러뜨렸다. 간단하게. <laughs> 어휴. 나 뭔가 되게 어려울 줄 알았는데. 밀 씨앗을 얻으려면 어쩔 수 없어. 저 여자 말대로 하자. 자. 노송나무 막대 정말 끝내준다. 하트. 몸에서 뭔가가 나왔는데? 뭘 꾸미고 있는 거야? 밀씨앗을 찾고 있다고. 파괴신님이 벌을 내리실 테지만 나도 만들기에 관심이 생겼어.
はい。
<laughs> 노송나무 막대를 만들어준 답례야. <laughs> 들어가죠. 여기 이 드래곤 퀘스트 캐릭터들은 전부 다 이걸 잘해요. 저한테 일 시키는 걸 잘하고, 그 다음 다 자기 이익을 챙겨. <laughs> 자, 고고. 워프가 된 걸로 알고 있었는데, 잠깐만. 워프가, 자, 거점으로 워프가 되죠. 워프. 오케이. 귀신. <laughs> 자, 동료를 삼아줘. 얘들아, 친구가 왔다. 드디어 니들. 엄청 좋아하죠? 우후. <laughs> 자, 밀씨앗을 찾아와 주셨군요. 그만두고 말았어요. 빌더의 사명일지도 몰라요. 텅 빈 섬에서 녹음을 만들 동료도 찾을 수 있겠어. 짐이 많아지지 않았나요?
はい。
도구를 만들어 봤어요. 뭐죠? 아, 주머니가 드디어 생겼습니다. 주머니를 손에 넣었다. 앞으로 모험을 하면서 유용하게 써주세요. 달성. 자, 밀씨앗을 바로 심어보죠. 심어주세요. 이제 주머니를 입수했다. 너 내 동료가 되라. <laughs> 자, 너희가 만들었더니 정말 끝내준다. 여기를 지키는 건 할 수 있을지도 몰라. 위병이네요. 위병은 밤에 잠을 안 자죠. 일도교에 들어갈래? 이제 그 촌스러운 녀석들과도 끝이야. 투구를 가루로 만들어줄까? 뭐야 갑자기. 지바코가 동료가 되었다. 이름이 지바코네요.
<laughs> 네, 가차없죠. 자, 이제 동료도 왔고, 침대가 또 하나 있어야 돼. 왜냐면, 지바코는 잠을 안 잡니다. 이 친구는 밖에서 집을 지킬 거예요. 유병이라. 볼까요? 아, 썼어요. 자, 이상무. 전작에도 이런 캐릭이 있었죠, 그죠? <laughs> 마무리 나타나면 같이 공격해줘요. 자, 밤에는 뭐 하지 말고 자죠. 네. 자, 드디어 나의 sweet home. 여기서 잔다. <laughs> 어떻게 딱 왔네요, 그죠? 같이 자자. 우와.